아, 표정 봐, 동원이.
와, 진짜 귀여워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
파트너.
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.
기다리고 기다렸어
우리가 만난 거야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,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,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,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
야, 잘하네.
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Come on, come on, 더 이상 어떻게 좋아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
파트너.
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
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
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어
기다리고 기다렸어 우리가 만난 거야.
만난 거야.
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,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,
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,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Let's go!
Let's go!
Let's go!
Let's go! 더 이상 어떻게 좋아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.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 그래 그래 맞아, 볼 때마다 미쳐.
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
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
미쳤다, 미쳤어.
정동원입니다. 정동원입니다. 사 위는 정동원입니다. 열네 살의 정동원 군이 결승 진출합니다. 첫 번째 결승 진출자 확인이 됐습니다.
뒤로 뒤로.
정동원 군이 결승 진출합니다.
Top five 안에 들었어. 대단하다, 대단해.
확인이 됐습니다.
대단하다, 대단해.
천구백구십구 점.